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안녕하세요. 빌라정보통 강윤수 메이트.
조장상 멘토입니다.
저희 빌라정보통은 수도권 전 지역의 신축빌라 현장을 소개, 안내, 계약에서 입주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신축빌라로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는 회원님들께 보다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제공드리기 위해 수도권 전 지역을 대상으로 시와 도로 구분하여 해당 지역에 대한 지역 특성, 개발 호재, 신축빌라 현황 및 시세를 동영상을 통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정부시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먼저 지역 특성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실게요. 조장상 멘토님, 의정부시는 어떤 지역 특성이 있나요?
네, 의정부시 지역 특성에 대해서 먼저 지리적 입지를 보면, 의정부시 면적은 81.54km²로 인근 지역인 양주시, 남양주시와 비교했을 때 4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의 크기입니다. 동쪽으로는 남양주시, 북서쪽으로는 양주시와 경계를 두고 있고요. 남쪽으로는 도봉, 노원, 강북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의정부시 인구 현황을 보면 2017년 1월 기준으로 44만 2천여 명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의정부시에 따르면 2023년도에는 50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 행정구역은 가능동, 흥선동을 비롯해 16개 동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의정부시는 16개 동이란 말씀인데요. 신축빌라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 있나요?
의정부시에도 여러 동에 신축빌라가 위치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능동, 의정부동, 호원동, 금오동에 신축빌라 현장들이 다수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의정부시 교통에서 이제 전철 부분인데요. 의정부시는 국철 1호선으로 해서 5개 정차역이 있는데요. 회룡역에서 의정부 경전철로 환승이 가능하고 망월사역 아래역인 도봉산역에서 7호선으로 환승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의정부 경전철 라인은 15개 정거장이 되어 있고요. 양주 7호선 연장 사업이 차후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의정부 경전철은 올해 파산 신청을 했고 5월 26일 날 법원이 신청을 받아들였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상황이 어떤가요?
현재 의정부시에서 경전철 인수에 관한 준비를 추진 중에 있는데요. 차후 경전철 운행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정부 시민들은 지금 현재 이용을 하고 계신 거네요. 불편 없이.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 의정부시 교통 중 이제 고속도로로 서울 외곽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호원 IC, 의정부 IC가 있고요. 구리 포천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민락 IC와 동의정부 IC가 있습니다. 구리 포천 고속도로는 차후에 서울 세종 고속도로와 연결이 되겠는데요. 본 사업은 2025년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의정부시 주요 시설인데요. 먼저 이제 교통시설을 보면은 그 전에 이제 전철과 고속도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동호역 인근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데요. 이 터미널을 이용해서 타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공원 시설인데요. 왼쪽으로 직동공원과 오른쪽에 추동공원이 있는데요. 직동공원의 경우는 2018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 현재 75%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추동공원의 경우는 2022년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병원 시설인데요. 병원은 금오동에 성모병원이 있고요. 그리고 금오동에 을지대학병원이 2018년에 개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형마트, 의정부시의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금오동에 홈플러스가 있고 용현동에 롯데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의정부동 쪽에 신세계 백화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축 빌라가 많이 모여있는 의정부동과 가능동은 마트랑 좀 거리가 있어 보이네요.
네, 지금 현재 신축빌라 현장이 가능동과 그리고 의정부동 쪽에 이제 많이 위치해 있는데요. 현재로는 대형마트는 바로 인근에는 없지만 의정부 역사 내에 신세계 백화점이 있고, 그리고 홈플러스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가 3에서 5km 정도로 이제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고 역하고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서 마트 이용에는 크게 이렇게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용하시는데 불편이 없고 또 재래시장 또한 있으니 이용하시기 편리하시겠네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지금까지 의정부시 지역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의정부시에 대해 개발 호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